학기 때는 그래도 한 150그릇에서 160그릇 정도 파는데, 그래서 이제 가끔씩 이제 제가 이제 와이프가 도와주라고 하면 여기가 몽골인지 베트남인지 <laughs> 중국인지 잘 모르겠다고 굉장히 좋아하세요. 뭐 대단할 건 없는데 제가 21살 때부터 사업을 사실상 시작을 했거든요. 흔히 있는 뭐 길거리 로드샵에 있는 매장들을 거의 다 해봤어요. 뭐 도시락집부터 해서 뭐 김밥집, 뭐 피자, 쌀국수, 뭐 좀 요식업 아니지만 뭐 PC방 이런 걸 다양하게 다 해보고, 지금 이제 원래 제가 삶의 모토가 30대 때 뭐 큰 돈을 벌지 못하더라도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최대한 많은 경험치를 쌓아서 40대 때는 정말 나만의 사업을 꼭 해보자. 뭐 아니면은 그 경험을 바탕으로 내가 그래도 내 삶을 걸고 할 만한 사업을 해보자 라고 생각했었는데 벌써 40이 됐어요. <laughs> 시간이 정말 빠른데요. 기존 사장님 같은 경우는 여기 양평해장국이랑 전북대, 여기 있는 데는 지금 전주대고 전북대 양평해장국까지 같이 운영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전북대 양평해장국이 여기보다 규모도 크고 매출도 더 많이 나오고 하셔가지고 사실상 여기를 신경을 쓰기가 좀 많이 힘드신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북대 양평해장국이 잘 되다 보니까 또 24시간을 또 도전을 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알기로는 양평해장국 24시간 매장이 요즘에는 흔치 않거든요. 워낙 난이도도 있고, 그래서 24시간 운영을 하시면서 여기에 체력적으로나 뭐 시간적으로 이제 한계를 느끼셔서 저한테 이제 매도를 해주셨어요. 저는 이제 무척 좋았죠. 왜냐면 제가 사실상 매장을 하나 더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길 건너예요. 그래서 여기 점심 때 이제 웨이팅 쓰는 것도 제가 이제 많이 보고, 사실상 저도 여기 와서 종종 먹었지만 가게 위치나 브랜드나 그리고 이제 국밥이 대학가에서 사람들이 이제 대학생들이 국밥 이러겠지만 정말 많이 먹어요, 국밥을. 아, 이게 정말 잘 되면 좋은 거면 나한테 왜 팔겠어 라는 마인드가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매수를 할 수 있는 매장은 사실상 없고요. 좋은 것보다는 내가 이 브랜드를 해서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잘할 자신이 있으면은 저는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옷이 나한테 어울리는지 내 몸에 맞는지가 중요하지, 이 옷이 뭐 누가 입었다, 뭐 몇백만 원짜리다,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 생각해요.
그게 가장 매장을 볼 때 1번으로 보셨으면 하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장 운영할 때 요즘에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이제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사실상 어떻게 보면 그 물가적으로 방어가 더 많이 되고 있다고 사실상 운영을 하면서 생각을 하고 있고, 왜냐면은 아무래도 본사에서도 공지를 하고 가격 조정을 하고 그러고 올리지 무차별적으로 올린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처럼 막 자고 일어나면 물가가 올라 있는 이 시기에는 훨씬 더 운영을 할 때 좋은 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할 수 있는 건 인건비라든가 매장 유지비, 재료의 로스 이런 걸 관리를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인건 같은 건 어떻게 보면 요즘 경기 사장님이 조금 힘들더라도 저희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없이 그 시간에는 제가 혼자 영업을 하는 시간도 있고요. 그만큼 직원이 충분히 그 시간대 쉬고 와서 그만큼 인건비가 좀 세이브가 되니까 한 매출의 10% 정도를 저는 인건비를 지금 잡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야지 저는 매장을 운영을 할 때 사장님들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익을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식은 저희가 매일 먹잖아요. 삼시세끼 매일 먹고 매일 먹는데 음식이 사람한테 힘이 될 때가 있거든요. 저도 코로나 때 자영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그냥 밥 한 끼에서 조금 응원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었어요. 저도 그때 당시 와서 편안하게 한 끼 먹고 힘내서 또 다음 일정 소화할 수 있는 그런 한 끼의 일품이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